해봅시다. 닌게다뿌니님 어서오세요. 에스파다. 저 칼 40인가? 각대 32, 강유리 42, 키리엘 38, 라이언 32, 테오 34. 그러게요. 되게 안 나오네요. <laughs> 각대, 강유리는 버리고 카레로 나오세요. 테오도 버리세요. 짜잔, 유리. 자꾸 파란별님, 로얄님 어서오세요. 엘렌? 하얀팀님 어서오세요. 이 시간엔 파란 거 잘 안 나오네. 니카님 어서오세요. 방송 12시 되기 한 10분 전? 요즘 실비아 좋죠? <clears throat> 자다 왔더니 목소리가 깨진다. 짠! 제이크. <laughs> 카레는 되게 많다, 이분. 베인. 짜잔. 우승. 갑시다. 아. 코나님, 나이스님 어서오세요. 제발 나와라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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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짜만 안 보면 돼. 어? 어? 대박! 어! 어! 대박! 와! 와! 아, 에바님 축하드려요! 와!
아, 이거는 감사합니다. 아, 처음 봤어, 오성은. 아, 크니 이첼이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나와서 안 날 것 같아. 큐큐님 어서오세요. 아니야, 안 날 것 같아. 자, 이거 스샷 찍어야지. 큐큐님 어서오세요. 야, 오성도 나오는구만. 뭘 바꿔 됐어? 아, 뭐하냐, 맞거든. 아, 에바님 각서 씁시다. 길드 안 나간다고, 이제. 해피 바꾸더니 어서오세요. <laughs> 아, 축하드려요. 완전 축하드립니다.